뮤솔버스는 2011년에 설립하여 ISO 9001 벤처기업 인증 그리고 디자인 페어에서 경기도지사상을 받았습니다. 항상 기존 제품의 문제점을 파악하여 기존 제품과의 차별화된 제품을 연구, 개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천장형 스피커는 위에서 떨어지는 음 때문에 청취 위치에 따라 음질의 음성 명료도가 차이가 나지만 저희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모든 청취자가 동일한 음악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일어나면 난 꿈을 꿔. 그댄 어떻게 잠드나요? 궁금해요. 내일도 날 깨워줘요. 부탁해요. I love you so, I need you so. 내